단 3분 마음을 비우고 평화를 느껴보세요. 안녕하세요. 평화로운 일요일 아침입니다. 여유로운 주말 오전 어떻게 시작하고 계시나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모든 현상의 근본이다라고요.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이 아침, 벌써 여러 생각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고 있을 텐데요. 생각이 많을수록 마음은 복잡해집니다. 오늘 아침 잠시 멈추어 나를 비우는 연습을 해봅시다. 맑고 고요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세요. 등을 곧게 세우되 긴장하지 마시고요. 눈을 감거나 반쯤 감아주세요. 이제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어 주세요. 들이마실 때는 비움을, 내쉴 때는 평안을 떠올려 보세요. 빈 그릇이 가장 유용하다는 노자의 말씀처럼 비어있기에 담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머릿속 복잡한 생각들을 하나씩 놓아주세요. 오늘의 계획도 내려놓고 어제의 후회도 내려놓고 지금까지 품고 있던 걱정도 내려놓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여기 있다. 숨을 내쉬며 말해 보세요. 모든 것을 놓아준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고요함이 올라오는 것을 느껴보세요. 부처님의 말씀처럼 집착이 괴로움의 뿌리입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집착을 손에서 놓아주세요. 비운 자리에 평화로움이 스며드는 것을 느껴보세요. 천천히 눈을 뜨시고 깊게 한 번 더 숨을 쉬어주세요. 마음이 비워져야 지혜가 생긴다는 말씀처럼 여러분은 지금 지혜로운 공간을 만들어내셨습니다. 이 고요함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 하루 중 언제든 복잡해질 때면 잠시 멈추어 이 비움의 연습을 떠올려 보세요. 맑고 평안한 일요일 되시기를 바랍니다.